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는 생각으로 말로 또는 행동으로 날마다 주님께 죄를 짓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미 행한 일들이 그렇고 또 앞으로 행할 일들도 주님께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 주님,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이 죄를 물리쳐 이기기 위해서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죄와 싸워 이기고 주님을 영화롭게 할 기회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는 순간 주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죄를 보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물리칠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거리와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 이 시간 여러 곳의 시청자들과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 주님, 오늘 방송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청자들을 축복하셔서 주님의 은혜 아래 머물게 하옵소서. 오늘 그들이 각각 아뢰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오며 그들이 구하는 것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 그들이 전능하신 주님의 임재 앞에 무릎을 꿇고 은혜와 자비의 선물인 구원을 깨닫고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KCBS 아침 기도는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에 동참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방송국 전화 847-583-0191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